자망어업이란 대상 생물이 그물코에 꽂히게 하여 잡는 어업을 말합니다. 자망어구는 그물이 설치되는 수심과 사용 방법에 따라 구분합니다. 그물이 설치되는 수심에 따라서는 표층 자망, 중층 자망, 저층 자망으로 구분하고 어구 사용 방법에 따라서는 그물의 한쪽 또는 양쪽 끝에 닻을 놓아 어구의 위치를 고정시키는 고정자망, 어구가 흐름에 따라 자유로이 흘러가도록 하는 유자망, 그리고 그물로 어군을 둘러싼 뒤에 고기가 그물코에 꽂히도록 하는 선자망으로 구분합니다. 자망어구의 일반적인 구성을 살펴보면 어구 위치를 표시하는 부표, 부표와 자망어구 사이에 연결되는 부표줄, 그리고 그물의 위 언저리에는 뜸과 뜸줄을 달고 아래 언저리에는 발돌과 발줄을 달아서 그물감이 수직 방향으로 전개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망어구는 고기들이 헤엄쳐 다니는 길목에 수직으로 펼쳐두고 지나가는 고기들이 그물코에 꽂히게 하여 어획합니다. 이때 펼쳐진 그물코의 크기는 잡고자 하는 고기의 아가미 둘레와 거의 일치해야 하므로 한 가지 어구로 잡을 수 있는 고기 크기는 제한됩니다. 자망어선의 주요 장비로는 어군의 수평적 분포 상태를 파악하는 장비인 소나, 어군의 수직 분포 상태를 파악하는 장비인 어군 탐지기, 그리고 투망한 그물을 감아올리는 장비인 양망기와 사이드 드럼 등이 있습니다. 자망어업에서 생산되는 어획물의 연도별 총 생산량 변동을 나타낸 것입니다. 자망어업에서 어획되는 어종을 살펴보면 근해자망에서는 멸치와 참조기, 고등어, 오징어, 꽁치 등이며 연안자망에서는 멸치와 오징어, 꽁치, 청어, 숭어 등입니다. 특히 유자망에서는 멸치와 꽁치, 오징어와 조기를 주 어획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유자망 어업 중 대표 어업인 멸치 유자망의 조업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조업선이 어장에 도착하면 소나 또는 어군 탐지기로 멸치 어군의 유무와 분포 수충을 파악하여 부표줄 길이를 조정한 다음 중속으로 전진하면서 조류 방향과 수직되게 어군의 위쪽에 투망을 시작합니다.
투망되는 자망어구는 발줄에 달린 발돌에 의해 생기는 침강력과 뜸줄에 달린 뜸에 의해 생기는 부력으로 수중에서 수직으로 펼쳐지게 되며, 투망이 완료되면 어구의 전개 상태를 확인한 다음 설치된 어구를 따라 이동하면서 소나 또는 어군 탐지기를 이용하여 어군이 자망어구에 꽂히는 상황을 관찰하거나 일정 시간 동안 대기합니다. 양망 시기는 소나 또는 어군 탐지기로 관찰된 어군이 자망어구에 모두 어획되었다고 판단되거나 뜸의 침강 상태 등을 보고 결정합니다. 양망은 자망어구의 끝에 달린 부표를 잡아들이면서 시작되며 미속으로 전진하면서 양망기를 이용하여 뜸줄과 발줄을 한데 뭉쳐진 상태로 양망하며 선상에 올려진 그물은 인력으로 뜸줄 부분과 발줄 부분을 분리하여 정돈합니다. 양망이 끝나면 멸치가 그물에 꽂힌 채로 그물칸에 싣고 항구로 돌아와 멸치털이 준비를 합니다. 멸치털이는 어선을 항구의 암벽과 적당한 간격이 되도록 한 후 그 사이에 고기받이 그물을 쳐놓고 그 위에서 그물을 암벽 쪽으로 보내면서 육지와 선상에서 그물을 맞잡고 인력으로 털면 멸치가 고기받이 그물 위에 모아지게 됩니다.
다음은 고정 자망어업 중 대게 고정 자망의 조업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투망은 배가 달리면서 어구 위치를 나타내는 표시기와 부표를 먼저 투하하고 부표줄이 다 나가면 어구를 고정시키기 위한 멍을 투하합니다. 투하된 멍의 침강력과 배의 항해 속도에 따라 그물도 선미에서 투망되기 시작합니다. 그물 투망이 완료되면 멍을 투하하고 부표줄과 부표, 표시기를 차례로 투하하여 투망을 마칩니다. 투망한 그물은 대상물이 충분히 그물에 걸리는 시간만큼 바닷속에 담가 넣었다가 양망합니다. 대게 자망의 경우에는 약 십 일 정도 바닷속에 담가 넣었다가 양망합니다.
양망은 표시기와 부표를 먼저 잡아 선상으로 올리고 부표줄을 양망기로 감아들이기 시작합니다. 멍이 올라오면 줄에서 분리하고 그물을 올리기 시작합니다. 그물에 걸린 대게는 떼어내어 암게와 갑장이 구 센티미터 이하 되는 대게는 현장에서 바로 바다로 방류하고 수게 중 갑장이 구 센티미터 이상 되는 대게만을 선별하여 활어창에 집어넣습니다. 양망된 그물은 중갑판상에 쌓아놓으며 그물이 모두 양망된 후에는 멍과 부표, 표시기를 끌어올려 양망을 종료합니다. 항구로 돌아와서는 위판장에 대게를 크기별로 정돈하여 위판을 하며 양망한 그물은 다음 투망을 위하여 육상에서 정리한 후 선미에 다시 적재합니다. 어선의 규모는 근해 자망어업은 팔 톤 이상 구십 톤 미만이며 연안 자망어업은 십 톤 미만입니다. 자망 어구의 그물코 크기 제한은 삼치 자망, 조기 자망, 대게 자망, 그리고 이중 이상의 자망에 대해서만 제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산자원을 보호하고 어구의 과대한 사용을 제한하기 위하여 어선의 규모별로 사용량을 자망어구의 길이로서 규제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자망어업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